방송 시청 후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유튜브 제목 하단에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무료 체험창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, 문자 동시에 무료 체험창 가능합니다. 또한 카톡이나 문자 둘 중에 선택, 선택도 가능합니다. 선택도 가능합니다. 무료 체험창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 방송 시청 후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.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 목요일 적중단타 추천주 시작했습니다. 아마 추석이 얼마, 얼마 남지 않습니다. 한 구 일만 지나면 어, 명절입니다. 명절. 아마 명절 전에는 아마 주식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구월 십팔 일 목요일, 어, 금요일 적중단타 추천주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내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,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. 장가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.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장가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 아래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.
이 종목 어, 사천이백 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어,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. 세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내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. 네 번째 종목입니다. 이 종목 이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충분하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실 겁니다. 오늘 네 종목 눈여겨보시라고 종목 추천, 추천드렸습니다. 정확한 매수금액 매도금액 궁금하시면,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주세요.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네 종목, 어, 네 종목 눈여겨보시라고 종목 추천드렸습니다. 단타가 잘 안되신 분들은 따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단타가 잘 안되신 분들은 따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그리고 장중에 제가 보고 있는 한 종목 있습니다. 그 종목 궁금하시면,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장중에 제가 보고 있는, 보고 있는 한 종목이 있습니다. 그 종목 궁금하시면 이 번호로 연락 및 문자 주세요. 오늘 방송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 무료 체험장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, 많이 해주세요. 무료 체험장 링크 클릭 많이 하셔가지고 입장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단타 시대는 꼭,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단타 시대는 꼭 손절라인 잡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